모시겠습니다.
새누리당이 요새 헌재 판결에 승복하라고 굉장히 공세적으로 나오잖아요.
네. 승복하실 거예요?
잠깐만요. 그건 제가 물어보고 싶은 질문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 기분이 나빠요. 첫째, 아니 쟤들이 무슨 자격으로 뻔뻔하게 저걸 요구하지? 갑자기? 지들이 무슨 짓을 했는데 불과 두 달 전에. 근데 이 야당이 이 프레임을 깨지 못하고 승복을 하라고 하는 요구에 밀리는 듯한 인상도 주고, 자유당이 헌재 판결 승복하라는 요구에 대해서 일당이잖아요? 그리고 요새 지지율 막 40, 예.
48.5.
기록 갱신 중.
예. 뭐 어떤 때는 50%도 나오고, 이런 미친 지지율이 나오는 정당으로서 왜 여기에 대한 정확한 입장이나 워딩이 안 나오냐.
네.
예. 말씀해 주세요.
총수께서 어지간한 일로 겁을 안 먹으시는데 저를 불러서 확인해야 될 만큼 염려되시고 겁먹고 계시나요, 지금?
예. 예. 겁이 난다기보다는 저는 저걸 어떻게 분쇄하지? 저들의 의도를? 이거죠.
굉장히 불안한 상태예요, 지금.
불안한, 심리 불안. <laughs> 심리 불안을 저를 불러내서 이제 위안을 얻고 싶다.
예. 예. 뭐 어쨌든 아무렇게나 해석하시고요. <laughs> 이걸 어떻게 하실 생각이십니까?
네.
이런 요구는.
특검 연장은 원래 70일에서 30일을 더 연장할 수 있도록 사전에 그렇게 합의가 돼 있었던 거예요.
예. 합의가 된 거잖아요. 그렇죠.
네. 대통령이 이 헌법 질서를 농단하고 국법 질서에 맞짱을 뜨는 상황이잖아요. 이거 이상의 국가 비상사태가 있습니까? 아무런 비상사태가 없는데도 이 지난 국회는 정의화 국회의장이 비상사태임을 이유로 테러 방지법을 직권상정을 시켰어요.
예. 예. 어머, 그럼 직권상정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거 뭐를 겁내시는지 저는 도대체 총수께서.
아니, 근데
그럼
네.
지금,
새누리당이 또 필리버스터 합니까?
<laughs> 실력이 안 될걸?
근데 이게 정세균 의장이 원래 직권상정에 대해서 매우 엄격한 양반이잖아요.
<laughs> 네. 아니, 우리도 분위기를 만들어 드려야지. 그래서 총수가 불러낸 거 아닙니까, 저를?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두 가지가 핵심인데요. 특검 법 수정 법안에 대해서는, 특검 수사를 하다 보니, 지난번 이 파파이스에 많이 얘기를 하셨잖아요. ODA 사업, 해외 원조 사업에 돈을 막 빼먹고, 네,
예. 예. 예.
미얀마.
2조 5천억, 그리고,
예.
지속 가능한 빨대.
예.
네, 지속 가능한 빨대.
<laughs>
특검의 수사는 아직 그 부분은 입구를 들어가질 못했어요.
맞아요.
네.
다른 재벌도 아예 건들지도 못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를 수사하다가 이 관련 사건을 인지한 경우 이렇게 돼 있단 말이죠.
네.
그리고 또 들으면 끔찍한 사건들 있잖아요. 그것이 알고 싶다에 나온 오촌 살해 사건들.
5촌이요. 아.
그것도 관련이라는 그 문자 두 글자만 없애버리면 이 수사를 해야 되는 사건인 것이죠. 네, 네.
인지사건이니까. 예.
그런 거 보면은, 아, 특검이 아니고서는 수사할 방법이 없겠다.
특검 연장 법안 직권상정 이런 거 논의하러 우상호 대표가 갔다.
네, 예. 갔다. 구두로 이 사당이 합의를 했다.
네.
그게 헌재 결론에 승복을 하기로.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는 당연히 헌재 대통령 탄핵 그 소추안 지금 심리하고 있는 건 인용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승복하세요.
실체가 뭡니까, 실체가.
라고 돼 있는 것이죠.
저는 정우택은 정우택의 생각대로 기각을 예상하고 우상호 대표는 또 우상호 대표도 인용될 거니까 그럼 우리 같이 승복하자 이랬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네, 네, 네.
저는 그런 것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어디다 대고 지금 승복 얘기해? 석고대죄할 사람들이 말이야. 어디 고개 들고 그런 얘기해? 고개 숙이고 가만히 있어. 말도 하지 말고.
제 말이 그거예요. 프레임을, 어떤 기획을 가지고 자기네 프레임을 펼칠 때 야당이 그 프레임 안에서 놀아줄 게 아니라, 저 꺼져! 그래야 된다는 거죠.
그런데 <laughs> 이런 스타일의 원내대표는 협상을 잘 못해와요.
<laughs> 협상 없어!
<laughs>
꺼져! 국민이 무섭지도 않아!
<laughs>
농구라는 게 겨우 이런 거예요. 이 사안만큼 시종일관 국민의 그 지지율이 변함이 없는 건 신통하게 일찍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까지 단일 이슈에 대해서 8대1의 비율로 의견이 갈리는 정치 이슈가 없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 10%가 점점 확대가 되려면 하나씩 아웃되면 된다. 이 계산이에요.
그렇죠. 그쪽은 그렇죠.
네, 네.
지연시키는 거죠.
그 농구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3월 13일이 지나기를 고사 지내고, 네.
지연시키는 거.
또 그 다음에 또 한 명이 아파서, 아, 나 더 이상 머리 아파 못하겠다. 이런, 기죽기를 또 기다리고, 네.
근데 그것만으로는 너무 지나치게 적극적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그렇게 되길 바라는 거잖아요.
네.
새누리당이 언제 기도하는 집단이던가요? 기획해서 만들어내는 집단이지?
뭔가 야로가 있는 것 같아.
네. <laughs>
<laughs>
그리고 뭔가 찐찐해.
찜찜해.
저렇게 적극적으로 나올 때는 헌재에서 탄핵 심판 속도를 내고 있고 증인을 채택을 취소하고 그다음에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 아예 안 부르고 23일까지 변론서 내라고 하면 헌재에서는 자신감 있게 하는 것 같아요.
네.
뭔가 믿음직스러운 게 있어.
네.
근데 새누리당에서 저렇게 하는 것은 뭔가 믿는 구석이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찜찜한 거예요, 지금. 두 개가 지금 같이 있는 거거든요.
이게 탄핵이 반드시 기각될 거니까 막아주세요.
네.
이런 말을 드리는 건 아니고 그들의 자신감의 근거가 뭔지 들여다볼 필요가 있다.
네. 미국의 민주주의라는 것이요, 입법, 사법, 행정의 그 삼권 분립 견제와 균형에 있는 거지만 우리가 이제 잘못 이해하고 있어요. 균형에만 우리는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근데 견제라는 건 피 터지는 싸움인 거예요. 이른바 루즈벨트 시대의 많은 개혁 입법을 그 시대의 보수적인 대법원, 연방 대법원 판사들이 그 위헌이라고 하고 또 그 루즈벨트 대통령은 또 거기에 더 뛰어넘어서 또 다른 개혁 입법을 던지고 또 그 구성원까지도 바꾸고 개혁 법관으로 이렇게 해서 그 치열한 투쟁의 산물이 오늘날 미국의 민주주의이듯이 어젠가 오늘인가 행정법원에서 박근혜와 최순실 사이에 대통령이 대포폰으로
거의 하루에 한 3번 정도씩.
서로 긴밀한 상의했다라고 이런 추리가 같이 가는 상태 아닙니까? 그러니까 최근까지의 상황만 보더라도 어느 모로 보나 이건 국정농단의 심각성을.
그러니까 저는 걱정이 이건 거죠. 법리적으로 지금 계속 이제 이거는 법리적으로 명백한 거라고 판사 출신이다 보니까 더더군다나 얼마나 잘 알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말도 안 되는 거지만 저들은 아직도 권력의 기제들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 JTBC 태블릿 PC 보도 관련해서 방통심의위 심의위원회에서 이상한 또 예를 들면 이런 게 나오면 봐라, 처음부터 잘못됐다 라고 할 수 있는 이들은 아직까지 권력의 도구를 가지고 있다.
징계를 한다든가. 네. 왜냐면 이건 죽느냐 무죄냐예요. 중간은 없어요. 이거는. 재심도 안 해. 이 재판은. 띵 따로 띵 하면 사형 선고 되는 거고요. 아니면 무죄가 되는 거예요. 그럼 무죄가 됐을 때 얘네들이 얼마나 활개치겠어요. 막 목소리를 높이면서. 길거리 나와서 싸워봐야 승복 하나잖아. 승복 안 할 방법이 또 있어요? 법적으로? 법적 절차는 그게 끝인데? 남는 거는 국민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다. 이거밖에 없잖아.
아니 근데 민주당이 승복한다고 했다고 해서 국민들이 막 헌재로 몰려가고 어디로 가고 하는데 가만히 우리는 승복했으니까 가만히 있을게요 그러겠어요?
아니, 제 말은 뭐냐면 저는 그런 위기의식을 가져야 되는 거 아니냐는 거죠. 여의도가.
경계를 늦추지 말자.
네.
이렇게 좀 우리가 합의하자고.
네, 네.
합의? <laughs> 서약서 가져와! <laughs>
더불어민주당의 사전에는 그 무가치한 그런 재판에 대해서는 승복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그건 충분히 알겠고요. 어쨌든 당 차원에서 한번 들여다보겠다. 이 정도만 하셔도.
네, 들여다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모집 얘기 좀 하고 가세요.
다 됐어요? <laughs>
한 건이 좀 남았어, 이제.
이 손가락 하나로 나라를 살리자 1811에 1000번. 2차 모집은 이제 탄핵이 인용이 되면 그날로부터 일주일간 2차 모집을 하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건 알겠어요. 이건 저는 민주당 경선의 흥행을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봐요.
네.
근데 이건 어떻게 할 겁니까? 역선택. 예를 들어서 박사모에서
역선택. 네.
박사모의 오늘 게시판 있던 거.
와가지고 막, 그러니까 이거를 단순히 더 많은 민주당 지지자들이 참여하는 것 이외의 방법은 없습니까?
네. 만약에 역선택을 염려한다 그러면요, 박근혜 대통령 말이 맞는 거예요. 촛불 집회가 이 친박 집회, 맞불 집회 2분의 1밖에 안 된다라고 대통령이 믿고 있는 거를 그대로 증명하는 거예요. 그걸 증명하시겠습니까? 압도적으로 참여해서 그 논리를 깨겠습니까? 선택하십시오.
좀 들여다 봐달라, 두 가지. 꼭. 새누리당이 무슨 거로 저러는 거지? 쟤네가 자신하는 게 뭐지? 우리도 정보력을 한번 돌려볼까? 예. 한번 들여다봐 주시고, 그리고 이 역선택의 방법을 근본적으로 차단할 방법은 없을까? 뭐 이런 것도 한번 들여다봐 주세요.
정당 차원에서는 우리 당의 가장 경쟁력 있는 후보를 국민이 판단해 주시라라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제 개방형으로 열어놓는 건데, 그래서 정당 차원에서는 그 말씀이 맞지만 법적으로는 뭐 기권의 자유도 있고 또 누구를 반대할 자유도 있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법적으로 그걸 막을 법을 만들기는 어렵고, 다만 그걸 말씀하신 것처럼 한날 동시에 하는 완전 국민 경선, 예전에 그 문재인 대표가 그 김무성 대표와 합의 아래 하려고 했던 그런 그 정치적 합의 아래에 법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어렵다고 봅니다.
예. 예. 그리고 그 워딩 있잖아요. 좀 강력한 워딩. 계속 승복 들어올 거거든요. 꺼지라는 워딩을 좀,
아니, 그것보다는 어디다 대고가 좀 더 나아.
못하대고.
그러니까 어디다 대고든 뭐 하여튼 뭐 하나 만들어주세요.
어디다 대고.
그래서 그런 얘기 올 때마다 어디다 대고 어디다 대고 하게.
네. 아, 그거 괜찮아요.
예?
<laughs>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어디다 대고 뭐 좀 만들어주시고.
제스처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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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